기다리시던 모듬 세트 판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세트 70번 세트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이름표처럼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중투 철화입니다. 중투는요, 철화가 귀한데 이렇게 많이 있네요. 이렇게 마리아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표 때문에 얼굴이 가리는 건 어쩔 수가 없겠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세인트 루이스입니다. 금 상태 아주 최상이죠. 예쁘죠? 다음, 이 아이는 안개인데요. 안개 철화가 이렇게 큰 아이는 제가 보기 참 드문데 이 아이도 안개이면서 아주 사이즈가 큰 아이입니다. 이렇게. 네, 다음은 이런 아이도 있고요. 네, 주피트 금이 들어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블랑코인데요. 어머, 얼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 정말 사랑스럽게 생긴 얼굴이네요. 블랑코. 다음은 마리아 철화, 그리고 요런 아이, 또 이런 스카이 마리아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알찬 구성으로 되어 있는 70번 세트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모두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문자용 세트 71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구성 한번 보셔요. 대단하죠? 이렇게 이름표까지 다 붙였습니다. 특별히 이 아이가 71번 세트에서는요, 하이라이트네요. 세인트 루이스. 아우, 크기도 엄청 크지만요, 이렇게 자구가, 자구 보세요. 이렇게 예쁜 아이를 품고 있습니다. 세인트 루이스 이 정도 사이즈면은요, 3만원에서 5만원까지도 가능한 아이입니다. 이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11cm까지 나가고 있습니다. 그 옆에 아이는요, 이렇게 또 곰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안개도 있습니다. 네, 마리아가 이렇게 금이 예쁘게 들어있네요. 여기 다음 아이는요, 비단금입니다. 비단금이고요. 손톱도 엄청 예쁘게 되어 있고요. 층수도 이렇게 높습니다. 이 아이는 바로 커팅해서 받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이 아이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큰 아이가 커팅 해볼 만한 아이가 있네요. 다음은 주피트입니다. 이렇게 예쁜 주피트, 또 이런 아이, 또 마리아인데 이 아이도 엄청 금 잘 들어있는 아이고요. 층수 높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중투인데요. 중투 철화가 귀하던데 엄청 좋죠. 중투 철화 이렇게 멋진 아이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정말 화려하고 알찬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71번입니다. 가격은 5만원에 여러분께 드립니다. 다음은 72번 세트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한참 걸리네요. 자, 이렇게 안쪽부터 한번 볼까요? 이 아이는 마리아과인데요. 이렇게 금 잘 들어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다음은 또 세인트 루이스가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금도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곰이에요. 곰, 예쁜 곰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아이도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안개이네요. 이렇게 안개가 하나, 오. 네, 이 아이는 안개이네요. 안개가 이렇게 한 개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오, 예뻐라. 네, 이 금 보세요. 금이 잘 들어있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맑은 마리아 군생이 이렇게 있습니다. 얼굴 보세요. 몇 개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한 5, 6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예쁜 맑은 마리아가 있고요. 예, 곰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철화도요 예쁘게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앙증맞은 아이도 있고요. 예, 주피트 있습니다. 주피트는 이렇게 물을 뺀 아이라 여러분들이 심으시면요, 자리 잡고 하면 폭풍 성장이 가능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72번 세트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여러분들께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73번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오밀조밀하게 잘 있죠. 이 아이는 마리아. 금 상태 너무 좋죠. 예, 다음 아이는 맑은 마리아가 이렇게 군생으로 있습니다. 얼굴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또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마리아 있습니다. 철화입니다. 네, 이렇게 곰도 있습니다. 이렇게 철화가 여기도 있네요. 아주 조밀하게 있는 철화입니다. 네, 이 아이도 곰 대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고, 곰이 아주 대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네, 11cm까지 나가는 곰입니다. 그리고 금도 이렇게 상태가 좋습니다. 다음은 비단금이에요. 오, 비단금, 금이 엄청 잘 들어있고요. 얘는 층수도 엄청 좋아요. 커팅 가능합니다. 주피트 금 여기도 들어있네요. 네, 주피트 금 이렇게 보시면요. 이 아이도 물을 빼서 여러분 심으시면 아주 잘 성장한답니다. 중트금이 있습니다. 중트금 철화 귀하죠. 이런 아이 있고요. 여기도 세인트 루이스가 제법 큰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12cm까지 나가네요. 이렇게 멋진 세인트 루이스. 여러분 세인트 루이스 이만한 사이즈면요, 하나에 3만원 이상 갑니다. 요런 아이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 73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한번 장만하셔서 여러분 키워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탐나는 세트네요. 네, 이번에는 74번으로 여러분들 소개합니다. 74번요. 이 아이, 요렇게 예쁜 아이도 있고 주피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맑은 마리아 군생이 있어요. 이거 뽀글이라 해야 되나? 예, 군생인 것 같고요. 이렇게 얼굴 여러 아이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아이는 한 개 한 개 낱개로 생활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 네, 맑은 마리아였습니다. 다음은 스카이 마리아입니다. 네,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솟아있는 것 같은 스카이 마리아. 다음은요, 세인트 루이스가 여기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 보시면요, 너무 예쁘죠. 다음은 중투금이 여기도 있습니다. 네, 스카이 마리아 여기도 한 개 더 들어있네요. 네, 비단금 들어있습니다. 층수 좋아요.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고 세련돼 보이죠? 네, 다음은 마리아 철화고요. 여기는 곰이 큰 아이가 하나 들어있네요. 제가 이름표를 일단 떼보겠습니다. 이렇게 잘생긴 곰이 들어있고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 아이 사이즈가 벌써 10cm가 됐는데요. 큰 곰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구성되어 있는 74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